네, 드디어 DJI 무선 마이크 2가 출시되었습니다. 로데 와이어리스 프로를 살까 말까 작년부터 고민을 했었는데 인기 많았던 DJI 무선 마이크 2도 곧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기다렸어요. 나왔다는 소식 듣자마자 구입을 했습니다. 역시 32비트로 나와줬네요. 새 디자인과 어떤 기능이 새로 생겼는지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저랑 함께 보시죠. 박스에는 본체가 들어있는 가방과 설명서, 스티커들이 있어요. 이 가방 이쁘죠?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수신기, 송신기가 들어있는 충전기 케이스입니다. 이쁘죠? 이 느낌이 좋아요. 네, 이거는 팝 필터고요. 그리고 여기 케이블도 들어있는데 카메라 연결을 위한 TRS, TRS 케이블 하나랑 A to C USB 케이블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이게 다네요. 라발리에 마이크는 없어요. 본체 뜯어보겠습니다. 오, 그냥 열리지 않고요. 가운데 버튼을 눌러야 열리네요. 배터리는 2칸 정도 충전이 되어 있었어요. 송신기가 녹색으로 반짝거리고 수신기에는 충전 상태 표시가 보입니다. 케이스는 되게 느낌이 좋아요. 네, 송신기 한번 볼게요. 작고 투명한 body가 이쁘죠? 백업 레코딩 버튼도 있고요. 자석이 상당히 두껍고 커서요. 아이고, 고정이 잘 될 것 같아서 좋아요. 팝 필터 고정도 잘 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쏙 집어넣으면 돼요. 네, 전원 버튼, 링크 버튼, 레코드 버튼이 있죠. 여기 USB-C 단자, 그리고 여기 마이크 보입니다. 수신기예요. Swipe up, swipe down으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네, 이렇게 송신기 하나를 사용할 때는 레벨 게이지가 하나 보이고요. 다른 송신기 두 개 활성화하면 게이지 두 개가 바로 뜨죠. 그리고 오렌지 휠이 있어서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하나씩 잡히게 됩니다. gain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왼쪽 송신기를 제어할 수 있고 또 한 번 누르면 네, 오른쪽 송신기를 제어할 수가 있죠. 수신기 설정, 송신기 설정, 그리고 이건 일반 설정입니다. 수신기 설정 먼저 볼게요. M은 모노고 MS는 안전 트랙, S 스테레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노는 하나의 트랙으로 녹음이 되는 거고요. 네, 두 송신기 모두 하나의 트랙으로 녹음이 되는 거예요. 스테레오는 two track으로 녹음이 되는 거죠. 송신기당 하나씩 따로 녹음이 돼요. 그리고 여기 mono safety track이라고 있는데 이 모드는 큰 소리가 많이 수음되는 곳에서 녹음할 때 안전한 레벨을 위해서 조금 작게 녹음을 해주는 그런 모드입니다. 말 그대로 안전한 기능이죠. 네, 만약에 스테레오 모드에서 여기 송신기 1과 송신기 2의 left right, 왼쪽 오른쪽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권장 카메라 설정이 있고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브랜드별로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또 그 카메라 모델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레벨이 카메라와 자동으로 맞춰진다고 해요. 여기 수신기 gain입니다. 휠로도 조정이 가능하고 일단 0으로 둘게요. 그리고 모니터 레벨이에요. 모니터는 얘가 모니터 단자고 그 다음에 얘가 카메라 연결 단자예요. 헷갈리지 않게 오렌지 컬러로 확실하게 표시를 해주었죠. 카메라 전원 동시에 켜기 끄기가 있어요. 이거는 뭐 알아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동 꺼짐이 있죠. 자동 꺼짐을 ON으로 해놓으면 15분 후에 알아서 꺼진다고 합니다. 기기 연동은 다른 블루투스 기기와 연동할 때 사용하는데요. 여기 송신기에서도 녹음 버튼으로 블루투스 설정이 가능해요. 이렇게 녹음 버튼 3번 길게 누르면 블루투스 페어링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3번 누르면 수신기 페어링 모드로 돌아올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송신기 모드인데요. 저주파를 잡아주는 로우 컷 기능이 있고요. 여기 송신기 gain이 있습니다. 1번, 2번 송신기 gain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32비트 레코딩인데요.
32비트 레코딩은 음원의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기 때문에 clipping이 된다던가 음질의 왜곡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이 32비트 기능 때문에 이 제품을 구입한 거기 때문에 항상 활성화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중지 잠금 버튼인데요. 이거 백업 레코딩 할 때 여기 송신기에서 끌 수 없게끔 해주는 안전장치예요. 그리고 다음은 자동 녹음인데요. 이건 ON으로 해놓으면 수신기를 전원을 켜면 무조건 송신기에서 백업 녹음이 가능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장장치인데요. 송신기 1번, 2번 이렇게 있고 선택하고 swipe해서 포맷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진동 햅틱입니다. 저는 ON 해두었어요. 레코딩 버튼들을 누를 때 햅틱 진동이 울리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요거는 LED 상태의 표시등인데요. 송신기의 표시등이 불필요할 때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설정이에요. 밝기라든가 언어, 날짜, 시간, 그리고 공장 초기화, 버전. 제 버전은 지금 42113이네요. 펌웨어 업데이트는 DJI 공홈에 가서 해당 마이크 제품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운로드 항목에서 바이너리 파일을 수신기와 송신기에 다운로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swipe up 하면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백업 레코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걸 누르면. 다시 누르면 꺼지고요. 송신기에서는 백업 레코딩을 끌 수 없게 해놓는 게 좋죠. 그리고 이 버튼은 뮤트인데요. 이 뮤트가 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백업 레코딩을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상태가 뮤트가 된 상태인데 뮤트가 된 상태지만 백업 레코딩을 되고 있는 상태예요. 백업 레코딩을 끄고요. 뮤트 상태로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뮤트도 꺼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노이즈 cancelling이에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으면 아무래도 주변에 여러 가지 소음이 있을 때 목소리를 조금 더 선명하게 더 잘 들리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죠. 노이즈 cancelling은 송신기에서도 전원 버튼 짧게 한번 누르는 걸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네, 꺼졌고 한번 누르니까 또 켜졌죠. 또 전원 버튼 한 번씩 누르면 됩니다. 네, 꺼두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송신기와 수신기 메뉴들을 봤는데요. 엄청 가볍습니다. 지금 만져본 수신기 중에 가장 가벼운 것 같아요. 이번에는 카메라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서 이렇게 측면으로 밀어도 되는데 제 그 SmallRig 케이지 때문에 측면으로는 안 되네요. 그냥 전면이 보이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고 마이크와 같이 들어있던 TRS 케이블을 여기 마이크 수신기 보이시죠? 여기 오렌지빛 아웃풋 단자와 카메라 마이크 단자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네, 카메라에는 연결을 했는데 SmallRig 케이지 때문에 수신기 안 들어가죠? 여기 걸리네요. 여기는 헐겁고요. 이쪽은 선이 좀 걸리적거리네요. 다시 빼서 이쪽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일단 이쪽에 놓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는 권장 카메라 설정을 해서 플러스 9 레벨로 맞춰줬는데 이 카메라 오디오 레벨은 그대로라서 레벨을 1로 내려줬어요. 마이크 거치대에 이렇게 단단하게 붙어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네요. 자석이 도톰해서 아주 딱 붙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